좋아요, 구독, 골든벨. 예, 댓글 중에 소수에서 어림하기는 어떻게 합니까? 라는 질문이 있어서 소수의 어림하기에 대해서 보충 설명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12.93, 12.93이라는 소수 두 자릿수가 있을 때 이 수를 소수 첫째 자리까지 올림하면 얼마입니까? 똑같은 수로 할게요. 12.93을 소수 첫째 자리까지 버림하면 얼마입니까? 12.93을 소수 첫째 자리까지 반올림하면 얼마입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수 첫째 자리까지라고 했으니까 수직선에 눈금을 3개 그리고요. 12.93 소수 첫째 자리까지면 눈금이 소수 첫째 자리, 그러니까 0.1씩 커져야 돼요. 0.1씩. 그럼 여기에는 뭘 쓸까요? 뭐 12.9, 여기는 13.0, 그러니까 13, 그 다음은 13.1. 이런 상황에서 12.93이라는 수는 이 정도에 있을 거예요. 이 정도에. 12.93. 예. 따라서 12.93을 소수 첫째 자리까지 올림하시오. 그러면 몇 점 몇에서 가장 가까운 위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올림이기 때문에 가까운 위쪽. 따라서 이런 경우는 답이 13.0, 13.0 또는 13.0이니까 그냥 13이라고 답을 쓰면 되겠습니다. 예, 13.0. 소수 첫째 자리니까 소수 한 자릿수로 써달라는 얘기예요. 소수 한 자릿수. 그 다음 12.93을 소수 첫째 자리까지 버림하면 반대로 가장 가까운 아래쪽, 가장 가까운 아래쪽인데 소수 한 자릿수가 뭐냐? 가장 가까운 아래쪽에 있는 소수 한 자릿수가 뭐냐? 이때는 답을 12.9라고 써야 됩니다.
마지막 12.93을 소수 첫째 자리까지 반올림하시오. 반올림. 반올림은 아래쪽이든 위쪽이든 가장 가까운. 근데 소수 첫째 자리까지니까 뭐죠? 가장 가까운 소수 한 자릿수를 물어보는 거예요. 12.93은 12.9와 13.0 사이에 있기 때문에 누가 더 가깝냐? 당연히 12.9가 더 가깝죠. 13.0보다는 12.9가 더 가까워요. 따라서 가장 가까운 소수 한 자릿수는 무엇이냐? 12.93을 소수 첫째 자리까지 반올림하면 이때 답은 12.9가 되겠습니다. 자, 단위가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소수 첫째 자리, 소수 둘째 자리 다 원리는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점점점 100의 자리, 가장 가까운 몇백은 무엇이냐? 10의 자리까지 가장 가까운 몇십은 무엇이냐? 그 다음 1의 자리까지 가장 가까운 1은 무엇이냐? 그 다음 소수 첫째 자리까지 가장 가까운 소수 한 자릿수는 무엇이냐? 그 다음 소수 둘째 자리까지 가장 가까운 소수 두 자릿수는 무엇이냐? 점점점. 이 단위에 대해서 정리한 것입니다. 자, 올림이든 버림이든 반올림이든 올림은 가까운 위쪽, 버림은 가까운 아래쪽, 반올림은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무조건 가까운. 따라서 100의 자리 몇백이냐, 10의 자리 몇십이냐, 1의 자리 1이 몇 개냐, 소수 첫째 자리까지 가까운 소수 한 자릿수는 무엇이냐, 소수 둘째 자리까지 가장 가까운 소수 두 자릿수는 무엇이냐. 자, 원리는 다 마찬가지예요. 자, 주어진 대로 만약에 100의 자리면 100씩 커지면 되겠고요. 10의 자리까지면 10씩 커지면 되고, 1의 자리까지면 1씩 커지면 되고요. 소수 첫째 자리까지면 0.1씩 커지면 되고요. 소수 둘째 자리까지면 0.01씩 커지면 되겠습니다. 네, 한 문제 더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소수 0.307을 소수 둘째 자리까지 올림하시오, 버림하시오, 반올림하시오. 자, 그러면 소수 둘째 자리까지니까 눈금이 0.01씩 커지면 돼요. 눈금이 0.01씩. 자, 그러면 여기 0.29, 여기는 0.30, 여기는 0.31이 있다면 0.307은 이쯤에 있겠죠. 이쯤에 0.30과 0.31 사이에 있겠죠. 자, 그러면 올림 0.307을 소수 둘째 자리까지 올림하면 얼마냐? 올림, 가장 가까운 위쪽에 가장 가까운 소수 두 자릿수는 무엇이냐? 당연히 답은 0.31이 되겠죠. 31. 가까운 위쪽이니까. 반대로 버림. 0.307을 소수 둘째 자리까지 버림. 즉 아래쪽에 가장 가까운 소수 두 자릿수는 무엇이냐? 답은 0.30. 0으로 끝나니까 그냥 0.3이라고 써도 상관없습니다. 마지막 0.307을 소수 둘째 자리까지 반올림하면 얼마냐? 무엇이냐? 반올림이니까 뭐 아래쪽이든 위쪽이든 가장 가까운, 아래든 위든 가장 가까운 소수 두 자릿수는 무엇이냐? 0.30보다는 0.31이 당연히 더 가깝죠? 따라서 답은 반올림하면 0.31이 되겠습니다. 원리는 뭐 소수가 나와도 원리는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이런 거랑 다 마찬가지입니다.